정말 모시기 힘든 뷰티백과의 백지수 대표를 모셨습니다.
음.
아이크림은 상술일 뿐이고 꼭 아이크림을 발라야 좋은 건지 궁금해요. 뽀얗던 피부가 나이가 들면 점점 흙톤이 되어가요. 레티놀과 비타민 둘 다 사용하고 싶을 때 참고할 만한 꿀팁 있을까요? 시슬리, 라메르와 설화수 이런 고가의 안티에이징 꼭 필요한가요?
아, 또 이렇게 나를 위험한 곳으로 내몬다 진짜. 언니, 언니.
밝혀주세요. 예.
<laughs> 난 언니.
밝혀주세요. 안녕하세요. 홍스메이크업플레이 홍시 여러분들, 오시님들 안티에이징에 대한 모든 것을 알려드리는 그런 영상인데요. 정말 모시기 힘든 우리 뷰티백과의 백지수 대표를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삼 년차 뷰티 에디터 백지수입니다. 홍스에서 부르면 돼 와야지.
정말 찐 중에 찐! 우리나라 뷰티 업계에서 정말 너무너무 유명하신 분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진짜 너 항상 리스펙 하잖아. 따고!
아? <laughs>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눈가 주름에 아이크림이 좋다고 하는데 그거 바르면 오돌도돌 올라와요. 이거 되게 사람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이에요.
일단 이건 이제 내 답변보다 피부과 의사한테 한번 가보시기를 먼저 권하고요. 이건 정말 찐 저의 후기인데요. 너무 과로해서 피부가 손을 댈 수도 없을 정도로 민감해진 적이 있었어요. 그럴 때는 방어만 해주는 세라마이드 크림 있죠.
네.
그런 거 얇게 녹여가지고 그렇게만 바르고 다녔을 때는 괜찮더라고요. 그렇게 쓰시면서 기능성 성분을 조금 섞어서 조금 더 써보신다든지 제 경험상 추천을 한번 드려볼게요. 그리고 피지선이 없는 얇고 건조한 곳이다 보니까 일부 아이크림이 너무 나한테 리치했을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듬뿍 바르는 경우.
아니, 바르면 많이 바르면 좋은 줄 알고.
어, 막 사실 얇게 바르셔도 되는데 이게 만족감이잖아. 충분하거든요. 그리고 아예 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전체적으로 병원을 가셔야 될 것 같은데, 홍시님.
아니 나는 요거를 계속해서 뭔가 뭉치고 비립종처럼 올라오고 요런 분들이 에스테틱에서 눈가 순환을 풀고 나서 그거 빠지는 걸 내가 봤거든.
아하.
나 요거는 이제 청담동에 그 신의 손한테 약간 전수받은 비법이잖아.
음. 아하.
자, 눈이 이렇게 동그랗게 구멍이 파여 있을 거예요.
음.
들어간 부분을 약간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구, 오, 깊이 집어넣는데? 오.
근데 압은 세지 않아.
어, 오케이, 오케이.
눈가는 예민하니까. 요런데 노폐물이 잘 고여 있어.
음.
살짝 펌핑 시켜주는 느낌으로.
음.
어우, 시원해. 너무 찌르듯이 하면 안 돼요. 슬근 누르는 거예요.
음.
이렇게 돌려서 넣는 느낌으로 딱 잡고 슥 밀어서 관자놀이까지 쭉 빼주고 슥 당겨서 관자놀이로 밀어내주고 이렇게 해서 약간 하수구 청소하듯이 어, 약간 이렇게 해주잖아요.
음, 음.
그러면 눈이 살짝 딱 리프레시가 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진짜 궁금한 거, 사람들 비싼 거 쓰면 좋냐고.
음, 아이크림?
아이크림.
아이크림은 상술일 뿐. 이거는 제가 세모로 답할게요. 진짜 상술인 경우도 있어요. 그냥 뭐 성분도 그렇게 다르지 않고 어, 뭐야 이거 사이즈만 다른 느낌인데? 이런 것도 솔직히 내가 없다고는 안 하겠어. 그런데 제대로 된 아이크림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이 제품이 설계가 좀 달라요. 눈가에 딱 적합한 텍스처를 잡아내는 것도 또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고, 실제로 무슨 제품을 쓰냐고 물어보면 저는 최근에는 시세이도 거를 쓰거든요.
아, 저도 그거 써요. 예.
헉, 얘는 일단 화장이 너무 잘 받는 텍스처기도 하고 속눈썹 케어가 돼서 써요, 이거.
얘가 같이 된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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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랬어요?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아이 제품을 구-, 사야겠다. 그러면 눈만을 위한 설계가 있는지를 먼저 보세요. 그리고 나한테 텍스처가 어, 세럼 타입이 맞을지 젤 크림 타입이 맞을지 이런 거를 잘 보시고 그냥 구매를 하시면 돼.
자, 홍시님들 궁금증 좀 해결됐나요? 자, 한 삼십 대 후반 홍시님들은 정말 다 이 얘기를 하셔.
음.
뽀얗던 피부가 나이가 들면 점점 흑톤이 되어가요. 선크림도 열심히 발라왔는데 안색을 개선하려면 뭐가 좋을까요?
아, 저 여기 선크림 열심히 발랐는데 라는 구절이 음, 왜냐하면 얼굴이 흑색이 되는 것의 원인은 태양만이 아니기 때문이지 뭐.
어, 눈물 날 뻔했어? <laughs>
태양 받아서 금게 탔다, 멜라닌 올라왔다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태양만 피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거는 화장품으로 해결할 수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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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혹은 시술 받으면 돼. 화장품 뭐 반려템으로 내가 찾고 있다 그러면 성분 중에 뭐 tranexamic acid 같은 거, 나이아신아마이드 이런 거 들어있는 것들이 미백에 좋죠.
네.
그리고 한 가지 여기서 조언을 드리고 싶은 거는 화이트닝 제품은 그렇게 막 단거리로 쓰시면 안 돼요. 어, 그냥 이렇게 어, 오늘부터 스타트 해가지고 이 주 안에 무악!
어,
뭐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반려자로서 평생 멜라닌은 계속 나오는 거기 때문에 완료라는 게 없어요.
평생. 음, 음.
자, 그리고 어, 내적인 원인들이 있어요. 안색 안 좋아 보인다 이렇게 하잖아요. 자, 그게 혈관이 늙어서 그럴 수도 있어.
아니, 기승전 다 늙어서야.
그런 거 느껴본 적 있지 않아요? 그러면 혈액순환 돌려주는 게 답 아니겠어요? 물 많이 마시고 운동 많이 하고, 그리고 저는 항산화제 좀 많이 먹어요.
어, 그래?
그리고 혈관 좀 혈류 많이 돌려주는 오메가도 좀 많이 먹으려고 노력하고, 약간 알리포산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막, 막 집어먹지. 그리고 수분 부족하고 각질 많아서 난반사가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응.
빛을 튕겨내서 이렇게 깐달걀에 이렇게 빛 딱 오면 쫙 요게 안 좋은 거는 수분크림 잘 바르고, 그리고 어머니가 다 해결해 주잖아. 여기 뭐 광 반들반들 나게 닦아주시던데?
이제, 어, 근데 이제 화장을 다 지우고 나면 나부터 시작해서 이제 홍시님들 보면 이제 얼굴에 흑빛인 거지.
어, 흑빛 얼굴은 단기간에는 곤란해요. 미니멈 이 주 달성했다고 해서 끝나는 건 절대 아니라는 거.
자, 그리고 레티놀 한번 가볼게요. 우리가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몰라도 몰라도 레티놀은 어서들 다들 들어보셨어. <laughs> 레티놀과 비타민 함께 쓰면 안 된다는 설명이 많은데요. 낮에 비타민 쓰고 선크림 바르기도 좀 그렇고 해서 레티놀과 비타민 둘 다 사용하고 싶을 때 참고할 만한 꿀팁 있을까요? 모 회사에서 비타민과 레티놀 세럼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제품 쓰는 방법 말고요.
음, 레티놀도 비타민이긴 해요.
아, 그래? 레티놀도 비타민이야.
레티놀은 비타민 A이고요.
어.
그리고 이런 얘기가 있어요. 히포크라테스도 인정했던 성분이고요. 현존하는 성분 중에 가장 강력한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다 라고 그냥 알려져 있어요.
아하, 그렇구나.
그래서 비타민 A 크림 때문에 피부가 망한다 뭐 이런 얘기들 하곤 하잖아요. 근데 말씀하신 대로 레티놀이 양날의 검이에요. 너무 유능한데 까칠해가지고 일 같이 하기 좀 힘든 사람 있잖아.
<laughs>
같이 일하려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달래기도 해야 되고. 레티놀은 그런 아이예요. 비타민 A, 즉 레티놀이 피부를 좋게 만들어주는 과정 자체가 어린 피부가 빨리 바깥으로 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그게 가장 큰 장점인 성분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 익숙치 않은 turnover가 막 일어나다 보니까 지금 각질이 겁나 일어날 수 있어. 따끔따끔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적응 기간을 꼭 두라고 하는 거거든요. 같이 써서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어, 시너지를 낼 수도 있고 시너지를 낸 사람도 봤어요. 그런데 초반부터 적응할 때부터 같이 써버리면 피부가 굉장히 자극적일 수 있어. 그리고 레티놀도 매일 적응 아니고 퐁당퐁당 적응. 월수금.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레티놀을, 레티놀 초보자분들 더 쉬운 방법은 뭐가 있을까?
음.
되게 게으르셔, 우리 홍시님들.
내가 일 차원적으로 얘기해줘도 돼요?
어, 너무 좋아.
유명한 회사 거 쓰세요.
아하.
이거 배합은 많이 넣을 수도 있어요. 아이오페 영 점 일, 오케이 영 점 일이 영 점 칠 들어간 것도 있고 영 점 삼도 있고 막, 어, 그렇잖아.
음.
내가 다른 건 모르겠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패키지는 튼튼해야 된다는 거야.
어.
내가 처음 딱 오픈해가지고 썼을 때 그 효능이 그 한 통을 다 쓸 때까지 유지가 되도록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아, 왜, 뭐지, 공기와 닿는 거야? 다, 닿으면 날라가? 어떻게 되는 거야?
빛, 열, 산소에 다 약해요. 그래서 그냥 파괴가 되잖아요, 만약에. 그러면 아무리 많이 때려 넣어도 그냥 되게 좋은 수분 크림일 뿐이야, 그건.
아하.
요거를 사람들이 많이 놓쳐요. 음.
그럼 지수 그냥 나 그냥 아이오페 살게. 그럼 된 거 아니야? 왜냐면은 머리가 아프고 복잡하고 너무 할 것도 많거든. 그냥 아이오페 살게요. 시슬리, 라메르, 설화수 이런 고가의 안티에이징 꼭 필요한가요? 고가 제품 진짜 좋은지 진솔하게 좀 풀어주세요. 광고 제품 말고요.
근데 내가 여기서 이 의견을 밝혀도 괜찮은 건가?
밝혀주세요.
나도 업계에서 좀 살아가야 되고.
밝혀줘. 밝혀주세요. <laughs>
언니 정말 내가 찐으로 정말 진솔하게 얘기할게요.
어.
그냥 피부과 의사 말고 진짜 랩에서 화장품만 연구하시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해보면 그게 아닐 때가 많아요.
네. 네. 어머머머.
자, 일단요, 돈값 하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런 제품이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답을 먼저 드릴게요.
아, 돈값 하는 제품 존재한다.
있다.
있다.
저는 제품 만드는데 관여를 한 적이 몇 번 있어요. 근데 원료가 등급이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려볼까요? 화장품 전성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시대잖아요.
요즘은 그렇지.
그러면 우리가 그 화장품의 설계를 모두 아는 걸까요?
아, 또 설계는 다른 얘기야.
어, 이건 오픈 키친에 가서 밥 먹는 거랑 거의 비슷해요.
아, 전성분은 결국 오픈 치킨이야.
음, 치킨이요?
다, 아, <laughs> 교촌 먹을까?
와사사.
비에이치 먹을까?
우리가 주방을 모두 볼 수 있다고 믿는 식당에 가서 밥을 먹을 때 어, 소고기 국산, 고춧가루 국산, 그 국산 한우 며칠 된 걸까? 요리 경력 십 년이라고 했지만 혹시 장, 어제까지 일식하다 오늘 한식하시는 거 아니야?
<laughs> 음.
나 화장품 똑같다고 생각해요. 다 같은 워터 에센스인데 왜 얘는 더 비싸고 왜 얘는 더 쌀까? 계면활성제의 값이 틀려.
음, 음.
훨씬 비싸고 덜 자극적인 걸 넣는 거예요. 걔네는 어떤 성분 우리도 넣었어. 그러니까 걔네 비싸게 파는 거 너무 사기꾼이야. 이렇게 말하는 거는 좀 상도에 어긋나다고 생각해요.
못났다, 못났어.
아니, <laughs> 아니.
누구니 그 브랜드?
뭐 그렇게까지 우리가 다 아는 좋은 성분 있잖아요. 레티놀, 히아루론산. 들으면 아는 그 시그니처들 있잖아요. 그 아이가 이렇게 피부에 좋다는 것이 알려지기까지 들이는 시간, 그리고 그것을 널리 알리기 위한 마케팅 비용, 거기에 나중에 숟가락을 올리는 셈이거든요.
어마어마했겠지.
근데 그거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우리는 저기 경쟁사회니까 너무 할 수 있어. 그거를 싼, 싼 가격에 공급할 수 있는 것도 재주지. 대신 그러려면 마음의 리스펙은 가지고 있자는 거예요. 디스는 하지 말아라. 그럼 스킨케어, 프리미엄 스킨케어, 압솔리. 아, 압솔리 미쳤어. 언니 혹시 이거 써보셨어요? 이쪽에?
써본 거 내가 보내주셨던 것 같은데.
여기에만 있는 팩이 있어, 언니.
어허, 어허.
골드 팩 있거든요. 음. 진짜 크림이 듬뿍 묻어 있어가지고 나 진짜 설화수 홍삼 라인 괜찮아.
이런 거.
설화수에 보통 약간 그 자음생 크림을 모두 많이 좋아하시는데 저는 거기 홍삼 라인이 있어요.
음, 음, 음. 네.
어, 난 거기 크림 너무 좋아해.
음.
난 그런 라인은 나는 돈값 한다고 생각하는데?
음.
<laughs> 그래요?
<laughs> 그래요. 이너 뷰티 효과, 얼굴에 직접 바르는 제품의 효과가 궁금해요. 상술인 건지 진짜 챙겨 먹어야 하는 건지 궁금해요.
궁금해요. 먹고 발라요.
아, 결국은
네. 아, 또 이렇게 나를 위험한 곳으로 보내본다 진짜. 언니, 언니 참 재밌는 게요.
밝혀주세요. 예.
바르는 쪽에서는 먹는 건 모르겠는데 꼭 발라야 된다 그러고, 또 먹는 쪽에서는 아 바르는 건 모르겠는데 꼭 먹어야 된대. 뭐가 맞는 건지를 모르겠어. 그냥 뭐 다 하는 거지 뭐. 솔직히 저도 음, 들을 때마다 마음이 헷갈려요. 이게 진짜 진심이야.
나 같은 사람은 바르는 게 되게 많이 한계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음.
어쨌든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이게 뭐 안 뚫고 들어간다는 얘기도 있는 것 같고, 그거 안 되면 그럼 먹으면 되는 거 아닌가 이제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음... 음, 어, 흡수를 증명한 콜라겐들도 있긴 있어요. 초초초초초초초 발전한 그런 그 흡수 기술들이 있거든요. 피부 구조랑 엄청 친하게 만들어가지고 들어가면 친구인 줄 알고 쑥 이렇게 해주는 그 구조들에 싸가지고 넣는 그런 제품이 있긴 있어.
음.
존재해. 증명도 됐어. 와, 장난, 불가사리 콜라겐 장난 아닌데? 열 조각으로 잘라도 재생을 한다는 그런 아이도 있어요. 그러니까 모든 제품이 다 찐 콜라겐으로서 피부에 작용한다라고 말하기는 어렵지만 실제 actually 바르는 콜라겐의 연구가 꽤 많이 와 있다는 건 팩트. 자, 먹는 콜라겐 같은 경우는요, 그냥 콜라겐만 넣는 건 아니에요. 비오틴 들어가, 비타민C, 항산화 막 엄청 들어가 있잖아.
어, 어. 네네네.
그러니까 콜라겐이 빠지지 않게, 그리고 더 이상 잃지 않게 하는 성분까지 넣어서 보통 설계를 하거든요. 실제로 콜라겐 먹고 팔자주름 펴졌다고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 저 보긴 봤어요.
과한데?
아, 진짜로. 그리고 그러면 먹을까요? 바를까요? 선택하라 하잖아요. 샌드위치로 해요. 아무리 먹어봐. 태양이 직접 조사지면은 이 아이를 보호하는 역할은 지금 먹는 거로는 못 하잖아요.
그렇지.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모든 노력을 전방위로 다 둘러싸서 한다는 차원에서 먹고 바르는 걸 모두 하는 게 좋다.
어디서 누가 이걸 얘기해줘? 누가 얘기해, 언니?
다 부르면 해.
아니, 대, 대한민국에 없어. 왜 이래?
아니, 인간관계가 되게 좁은 것 같아. 내 주변에 많은 똑똑한 기자 되게 많아.
솔직히 말할게. 나 인간관계 좁아. 근데 내 촉은 정확해.
<gasps> 음?
이십 대 후반인데 이제 안티에이징 케어 해야 되나요?
당연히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우리가 너무 오래 살잖아. 일찍 늙으면 그 얼굴로 오래 살아야 돼요. <laughs> 게다가 제가 예전에 해외 어떤 그 기사 중에 이런 걸 본 적이 있어요. 에스엔에스가 안티에이징을 죽인다 라는 기사가 있었어요.
아?
그게 하도 필터를 <laughs> 사용하셔서 셀카를 찍다 보니까 이게 내 얼굴 같은 거야. 가상세계에. 진짜 실제로 팬데믹 이전까지 이 전 세계적으로 뷰티 시장이 메이크업이 너무 잘 되고 스킨케어가 죽어가고 있었어요.
음흠.
특히 안티에이징. 아니 뭐 나이를 느낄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그 기사의 마지막에 뭔지 알았어요? 너희는 안 늙을 줄 아니? <laughs> 약간 그런 거. 후방 카메라로 나를 직시하세요. <laughs> 어떻게 도움이 되셨어요? 나 너무 내 마음대로 내 개인적인 경험 갖고 싶지 않은데 막 나눈 거 아니에요?
아니 진짜로 이거 너무 이거 설명해 주실 분이 없다니까. 홍시님들 요런 질문들 있죠. 백지수의 뷰티백과 그 채널로 가시면 돼요.
홍시님들, 백지수의 뷰티백과 칼럼니스트 백지수 잘 놀다 갑니다. 다음에도 불러주세요.
아니 그럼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홍시님들. 안녕.
안녕.